근데 보아 머리가 이게 쨍한 붉은 라인이라서, 네, 근데 그 정도가 정말 쨍하게 나오려면은 좀 많이 빼야 될 것 같긴 해.
네, 맞아요. 아, 진짜요?
음,
전 되게 막 쨍하긴 했는데 뭔가 어둡다고 느껴졌거든요?
음, 음. 붉은 확실히.
근데 이 정도로 쨍한 건 아니더라도 되게 연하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
음. 그러니까 붉은
연보라 약간 이렇게 안 나오고 약간 좀 어두운 보라.
쨍하게. 음, 음.
네, 이렇게 어두운 약간 검정색 비슷한 어두운 보라색. 너무 많이 보이면 약간 좀 그러니까 약간 살짝 보이는 시크릿 어때요?
살짝 그 보아 정도 보이긴 하거든요.
소심한 시크릿.
음.
보아 머리 보였어요?
보아 정도? 어, 어.
보였어요? 그렇게 많이 안 노랗지 않나?
그렇게 많이, 아, 그래?
네.
보아가 옆으로 이렇게 넘길 때 보니까 안에까지 다 돼 있더라고요. 사이드만 한 건 줄 알았더니 한 여기 이만큼? 이 정도는 뺄 것 같은데?
그냥 약간,
요만큼.
제 머리 비밀스럽고 싶어.
나 약간 비밀스럽고 싶어. <laughs> 너무 튀고 싶지 않아.
비밀스럽고. 음.
아, 웃기다. 마음에 준비하고 오신 거 아니냐고요.
아니, 아니, 강사님 약간 소심한 보아 스타일. 너무 보아, 빡 보아 말고.
음.
빡 보아 막, 빡 반절 다 탈색 빡 이게 아니라.
근데 막 엄청 채도 높은 보라가 아니어가지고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?
음. 괜찮을 거야.
네.
아, 이렇게 앞까지요?
응? 응.
이렇게 앞에까지? 보아가 여기도 나오나?
앞에가 포인트죠. 근데 얘가 이렇게 덮어지면은 잘 안 보이기는 해.
아, 잘 안 아,
덮어졌을 때는.
근데 원래
아, 시크릿이니까?
근데 그래도 여기가 딱 보이긴 보이지.
시크릿이
아,
앞에까지 다 뺄 거니까. 근데 이 앞에가 보이기 싫으면 앞에 요만큼을 빼고 시크릿을 넣어도 되긴 하는데, 그러면은 아예 앞에서 봤을 때 안 보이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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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무섭고요. 네. 강사님만 그냥 믿고.
아, 그럼요. 강사님 또 잘 해주시잖아요.
아, 내 머릿결, 아, 내 머릿결이 약간, 여차하면 잘 안 하고 관리 잘 안 해서.
아니, 주인이 트리트먼트 안 하시죠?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. 저도 트리트먼트 잘 안 한단 말이에요.
진짜 머릿결 최대한 덜 상하게 좋은 거 팍팍 뿌려주세요. <laughs> 은근한? 완전 유교걸이라서 <laughs> 이런 튀는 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.
응? 에이, 이게 안 튀는 거라니까?
이 정도면 안 치는 거죠.
아, 그래? 아, 반절 탈색은 좀.
색깔
지금 그럼요.
그게 무슨 20대 마지막에 약간
지금 3달 남았어. 3달 남았으니까 또 해야죠 또.
한 번 더 해요. 앞에가 있는
탈색약으로 몇 번까지 머리가 버텨요?
클리닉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도 클 테고, 보통은 3번 이상 하면 클리닉 없이 하면은 많이 녹는 느낌이 들 거야.
아,
선생님이랑 하면은 그 이상도 다 할 수도 있고.
강선생님 몇 번까지 빼보셨어요?
하루에 3번 이상은 거의 안 빼진 않아요.
안 해. 아, 그래요? 보색 샴푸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거 탈색하면 보색 샴푸로 관리를 해줘야 되나요?
고래 샴푸 쓰면 아무래도 좀 노란기가 많이 가려지긴 하죠.
어떠세요?
지금 30분 정도 있다가 색깔 한번 보고요.
헤어스타일 탈색 한 이후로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탈색을 하는데요. 20대의 마지막 변신. 예쁘게 색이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